오! 오! 야, 네, 옹성우 씨. 자, 먼저 하, 있는 자체가 조각, 조각미남이세요. 조각미남. 야, 오늘 남자 신인상 후보, 와, 수상의 영광을 차지할지, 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신인상 후보예요.
안녕하세요.
네, 기분이 어떠세요 지금? 네.
어, 어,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자, 여기에 참석한 소감.
너무, 너무 지금 떨려가지고, 어, 어, 우선 저는 이런 자리에 참석한 것만으로도 굉장히 어, 일단 신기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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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굉장히 떨립니다. 머릿속이 새하얘지네요, 지금.
아, 그렇습니까? 자, 첫 도전했어요. 주연을 맡으셨어요. 네, 어, 부담되거나 어려웠던 점이 있었다면 가장 기억에 남는 뭐 에피소드가 있다. 네,
어, 가장 어려웠던 거는
네, 첫 주연의 어려웠던 점?
카메라가 무서워지더라고요.
아, <laughs> 카메라가 지금 이 앞쪽에 카메라가 없어야 되겠네요.
예, 그러니까 아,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어 이제 이 년 반 이제 워너원 활동을 하고 나서 이 년 동안 하고 나서 어, 좀 카메라에 대한 어, 거부감이나 이제 두려움이라든지 좀 그런 게 좀 괜찮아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연기할 때 그 카메라에 대한 부담감과 어, 두려움이 좀 커지더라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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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그런 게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어, 그렇죠. 네, 아, 그랬었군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많이 뭐 카메라 때문에 긴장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어, 옹성우 씨의 멋진 포즈로 마무리 짓고 시상장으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멋진 포즈요.
네, 마이크를, 네, 마이크를 저한테 주시면 더 멋진 포즈가 나오겠죠? 자, 우리 옹성우 씨, 전 세계인들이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상식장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